안녕하십니까, 꼬시락TV의 꼬시락입니다. 구독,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왔어. 와, 왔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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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왔다, 왔다, 왔다. 오, 먹물 싸고. 어디 갔어? 먹물 안에 숨어 있어요, 지금. 먹물 안에 숨어 있거든요. 한번 볼게요. 어떻게 헤엄쳐서 도망가는지. 5차전이야, 5차전. 리벤지 5차전. 누가 이기는가 한번 해보자. <laughs> 반갑습니다, 다들. 자, 시작해 볼까요? 과연 마산꼬시락 오늘 거제 5번째 도전에 나왔었습니다. 오후 한 4시 정도 됐습니다. 오늘 오후 4시 정도 됐는데 지금은 오늘 6물, 그리고 물이 지금 중들물이 넘어섰어요. 이제 조금 있으면 만조가 됩니다. 지금부터 시작해서 오늘 밤 야간 낚시, 그리고 밤에 야간에 새벽에 잠깐 눈을 좀 붙이고 내일 아침 피딩까지 해서 오늘 끝장 보고 갈랍니다. 오늘 대박 조짐까지는 아니더라도 오늘만큼은 정말 갑이 얼굴 보고 갈 수 있도록 그렇게 한번 열심히 노력해 보겠습니다. 오늘 채비는 다운 샷 채비를 하긴 했어요. 하긴 했는데 10호 핀돌에 4호 뽕돌에 다운 샷에 한 10cm 정도 단차 줬고, 예, 이렇게 2호 에기로 해서 오늘 앞에서 여기서 시작할 겁니다. 한번 재미나게 오늘도 에너지 안 빠지도록 열심히 해가지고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지금 날이 많이 덥거든요. 예, 바로 진행하겠습니다. 뭐가 땡기는 거야? 아, 놀래라, 놀래라, 놀래라. <laughs> 놀래라.
내 줄 풀어줄게, 줄 풀어줄게 형님. 잠시 저쪽에 위에서 문어 낚시하는 형님이랑 걸렸어요. 모르겠어. 부표 밑으로 들어간다. 모르겠네. 안 걸렸어, 안 걸렸어. 걸렸나? 걸렸네. <laughs> 아, 첫 타에 재물 바친 걸 보면 <laughs> 돈. 야, DTD 수태 무서워서 못 쓰겠는데. <laughs> 어떤 거 써볼까요? 한번 물어볼게요. 요주리, 예, 9,000원짜리입니다. 요주리 DTD, 예, 11,000원짜리 한 개 수태인데 DTD 2호, 예, 그리고 요주리. <laughs> 어떤 거 써볼까요? DTD 11,000원짜리.
투자 모바일 정신을 차려. 자기야 뭐 상기인데 뭐.
여름 그러니까 자, 들어갑니다. 거의 수평 막 예술인다. 예술이에요, 예술. DTD 그 수평이 막 수평 봐라. 와. 자, 이제 주황 색깔 갑니다. 크로아티아예요. 불가 DTD가 크로아티아 거야. 와, 약간 불안한데 방금 캐스팅. 약간 불안한데. 아, 바람이 안 불어가지고 일단 부표 쪽으로는 안 가긴 안 갔는데 약간 방금 불안했어요.
아, 방이 갑자기 터졌어요. 잡았습니다, 드디어. 아, DTD 애기 다 버렸어요. 아, 드디어 5번 만에 여기 와가지고 잡았습니다, 진짜. 아, 부표 맞춤 1000개.
내 500개 맞추면.
형님들 <laughs> 현장 미션 들어왔어요. 저기 앞에 부표 보이십니까 혹시?
목표 보이나?
이 부표 말고 흰 부표 큰 거 말고 뒤에 보면 작은 부표가 하나 있어요.
요거.
예, 한 60m 정도 지점에 있거든요.
60m 넘을 것 같은데.
여기 부표 쫓겨난 게 하나 있어요. 저기
우리 주점이 탑니까구나.
왔다.
또 왔나?
아니다, 으스 가벼운데. 근데 낙지가
아니, 먹고 맞는데? 아니다.
오, 먹물 싸고 어디 갔어? 먹물 안에 숨어 있어요 지금. 먹물 안에 숨어 있거든요. 한번 볼게요. 어떻게 헤엄쳐서 도망가는지. 먹물 밑에 숨어 있어 지금.
몸을 밑에 숨어있나?
먹물 밑에 숨어 있어.
아, 이 아들은 싸고 바로 안 가고 몸에 숨는다 하더라고.
잡아라, 잡아라.
훌치기, 훌치기.
이 밑에 있어, 이 밑에.
훌치기. 훌치기 해볼까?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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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라. 그러면 니 오늘 한수 행기다.
저기 아저씨들 <laughs> 뭐해, 나 살려주는데 봐야 되는데 어디 있노?
요 있어, 아직.
어디?
요 있네, 요.
아, 저기 있네요.
손으로 잡으면 내 한수 줘.
아까 잡은 거 아이스박스 넣어갖고 왔어요. 여기 보면 보이거든요.
요 있다, 요 있다.
저기 있지요, 저기. 예. 저기 가고 있다. 간다, 간다, 간다.
어디 있노?
방금 헤엄치더만.
아니다, 이 아직 있다. 이 먹물 있다.
안에 들어간데.
먹물 안에 들어가 있어. 저기 절로 간다.
빨리 잡아라. 잡으면 니 한수 한기다.
예, 일로 간다, 일로. 일로 가네, 일로.
아이씨, 라이코.
<laughs> 하지마, 하지마. 살아갈다는데. 있어봐요.
어디 있노?
어딨노?
아직 있다, 아직. 저 있네, 저 계단 끝에.
계단 끝에?
아이가, 저 모기가.
이거는 저기고.
이렇게 잡아야 그래 재밌어. 못 잡으면 <laughs> 재밌어. 잡아야 돼. 잡아야 재밌어. 아, 지금 12시 거의 조금 안 됐죠. 20분 전이네요. 아침에 차에서 좀 쉬다가 아침에 피딩 때 뵙겠습니다. 예. 어서 들어오십시오. 자, 아침 피딩 봅시다. 진짜 캐스팅 잘못했고 옆에 줄만 안 건 이상은 미끌림이 거의 없거든요. 앞에 한 3m 지점, 4m 지점 오면 수급만 하면 돼요. 그 부분에서 미끌림이 약간씩 생기긴 하는데 그 말고는 미끌림이 거의 없어요. 그 말고는 미끌림이 거의 없어요. 그 말고는 미끌림이 거의 없어요. 오, 안돼, 걸렸다. 안된다, 안된다, 안된다. 그래, 걸릴 것 같더라. 그래. 안된다. DTD, DTD. 통발, 통발. 끊어졌다.
마산꼬시락 오늘 거제에 무박 2일이죠. 1박 2일입니다. 어제 저녁에, 어제 오후에 와가지고 어제 오후부터 야간 낚시까지 하고, 그러고 어제는 또 5번째 도전 만에 거제 어제 두 마리 또 잡고, 앞에 보셨던 영상처럼, 괜찮은 사이즈 진짜 한 마리 잡고, 시즌 때 나오는 가비 사이즈 한 마리 잡아가지고 그건 또 바로 방생을 해줬어요. 그렇게 하고 또 이제 차에서 조금 잠을 자다가 오늘 또 지금 아침 일찍, 오늘 아침 6시부터 해서 오전 피딩 보려고 지금 준비해서 한 3시간 4시간 가까이 했어요. 크게 입질이 없네요. 낚시는 스포츠다. 마산에서 낚시 시작해서 진짜 올 시즌 한 해는 진짜 전국으로 쫙 쫙 그렇게 펼쳐나갈 그런 마산꼬시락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우, 더워. 감사합니다. 선글라스.